그리고 얘는 심장의 윗무늬근을 만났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내장근의 가로무늬근을 만납니다. 그리고 얘는 피부를 만나서 우리 피부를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크게 보면은 이 뉴런들이 모여진 집합체를 대뇌 중추신경에서 만나면 우리는 nucleus라 그럽니다. 그리고 미주신경 말단에서 만나면 ganglion이라고 그럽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아무것도 만나지 않은 interneuron, 개재 뉴런들이 있습니다. 여기에서 조금 더 진화로 가면은 신경세포체들이 모여있는 cortex가 있습니다. 여기에서 axon, 축삭 다발을 내뿜습니다. 그리고 또 세분화시켜보면 드디어 꾸불꾸불 주름을 갖기 시작했습니다. 이렇게 하고 더 이제 진화가 돼서 처음에 먼저 대뇌 기저핵이 먼저 생겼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putamen입니다. Putamen이 있었고 창백화가 있었습니다. 창백 내절과 외절. 그리고 여기에 caudate가 있고 thalamus가 있습니다. 얘들이 축삭을 내뿜습니다. 아, 이거 조금 그러자. 그래서 척수를 내려와서 얘들이 다시 여기서 나오는 뇌신경을 보겠습니다. 3번이 나오고 4번이 나오고 5번이 나옵니다. 6번, 6번, 7번, 9번이 나옵니다. 여기 10번, 11번 나오고 뭐가 틀린 것 같아요. 뭐 틀렸죠? 안 봤죠? 모르죠? <laughs>
아니에요, 3번 동안신경 쪽 3번, 4번, 6번이 돼야지.
두 개, 세 개, 두 개, 두 개, 세 개.
아, 여기 3번, 4번, 6번요? 아, 그럼 여기는요? 아, 두 개, 세 개인가?
두 개, 세 개, 두 개, 세 개,
아, 3번하고 뭐예요?
2개, 3개, 4개.
3번이 뭐였어요? 3번 밑에.
3번 다음에 4번.
4번요. 아, 예.
그 다음에 5, 6, 7 한꺼번에.
5, 6, 7.
3, 4, 5, 6, 7 그렇게 나눠요. 3, 4, 5, 6, 7.
5, 6, 7, 그 다음에
그 다음에 9, 10,
그 다음에 세 개.
9, 10, 12, 그 다음에는 11이 나오죠.
12. 그 다음에 11은 따로. 그거 이해하셔야 돼요. 왜 11이 따로 나왔는가? 척수 부신경은 바로 척수하고 거의 곧장 연장선에 있기 때문에 아니 조금 다르게 느껴져야 돼요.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중요한 거는 여기에서 교차를 합니다. 교차를 해서 여기에서 시냅스를 해서 여기로 안으로 들어와서 알파 모터 뉴런을 만들고 또 한번 시냅스를 해서 감마 모터 뉴런을 만듭니다.
저거 왜 8번은 없을까요?
8번은요. 모르겠는데요.
네, 간단해요. 지금 운동로잖아. 그러니까 8번은 정전하고 순수 감각이잖아.
아,
나머지 다 운동하고 감각 섞여 있는데, 그 다음 3번, 4번, 6번은 순수한 운동이잖아요.
감각. 야, 예, 예, 예.
예. 운동, 그 전부 다 운동로잖아, 지금. 다 알파 모터, 알파고 감마 모터로 마지막에 운동로이기 때문에 정전하고는 곧 들어가지 않죠.
음, 음.
예, 그런 거예요.
자, 이제 그 다음 미주신경의 역할을 보겠습니다. 이거는 미주신경 저림입니다. 자, 미주신경에서 처음에 한 게 뭐였어요? Pharyngeal입니다. Pharyngeal branch, 그 다음에 superior laryngeal branch고요. 그 다음 inferior, 그 다음 뭐가 나올까요? Larynx 밑이니까 lung이 나오겠죠. 그 다음에 하트가 나오고, 또 하트 다음에 다시 뭐가 나올까요? 밑에 검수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림을 잘못 그렸다. 여기가 esophageal plexus가 나옵니다. 그 다음에 liver가 나오고요. 우리 몸을 생각해 보면서 하면은 다 이해가 됩니다. Esophageal 다음에 틀렸죠. Stomach 나옵니다. 안 보고 있지 아무도. <laughs> Liver가 나오고 그 다음에 liver 밑에 spleen이 나옵니다. 비장. 그 다음 spleen 밑에가 liver spleen 나오고요. 그 다음에는 kidney가 나옵니다. 그 다음 intestinal, small intestine 소장이 나오고 그 다음에 colon이 나옵니다. 저는 요것만 그려놓고 되게 좀 많이 봤었어요. 박사님께서 우리 몸이 루틴이 돼야 그 다음에 다른 걸 잘할 수 있다. 그래서 새로운 거는 보다는 그 평상시를 잘 일과를 루틴대로 하고 나머지 내가 집중하는 거에 몰입하라 그러는데, 우리 몸이 여기에서 어느가 하나가 고장이 나면 내가 아무리 원대한 꿈을 가졌어도 그거를 실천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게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이거를 루틴으로 돌리는 거, 그게 무엇인가, 내가 어떻게 할 것인지를 다 여러분 각자 생각해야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는 이제 물고기로 돌아가서요. 이제 그러면 왜 물고기에서 우리가 왔는가를 보겠습니다. 이제 이 척삭이 처음에 창고기에서 왔지만 물고기 척추동물이죠. 그래서 우리와 같은 척추를 가졌습니다. 우리보다 먼저 가졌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아가미궁이 처음에 물고기들이 6개였다는 거에 주의하시고요. 그 다음 이거는 피시입니다. 그 다음 사람은 어떻게 다른지 보겠습니다. 사람은 4개예요. 4개라는 게 중요하고요. 내 안의 물고기 책은 되게 다 읽으셨죠? 저도 되게 감동 깊게 읽었는데 여기에서 이제 왜 우리가 물고기인가 보면은 이게 1궁, 이게 2궁, 이게 3궁, 이게 4궁이에요. 이게 4궁인데 그러면 내 신경은 어떻게 분포하는지 보겠습니다. 일단 5차, 3차 신경이 여기 눈 뒤로 가고 여기로 빠집니다. 여기로 시냅스를 하고 그 다음에 7번 facial nerve는 여기서 시냅스를 합니다. 그 다음 설하신경 되게 중요하죠. 여기로 옵니다. 하나를 더 그렸다. 그 다음 드디어 미주신경입니다. 미주신경 10번이 10번, 9번, 7번, 5번. 그래서 5, 7, 9, 10번이 우리가 상어에 거기서 그림이 됐는데 공통입니다. 저도 이 그림에서 잠시 멈췄었는데 눈물이 나더라고요. 박사님 말씀처럼. 왜냐하면 상어는 거기에 이렇게 나옵니다. 제1궁에서 상어는 우리와 똑같이 5번 3차 신경을 똑같이 쓰지만 그들은 이거를 뭐로 하냐면은 아가미의 턱을 키우는데 사용하고 우리는 이거를 하나는 귀로 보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아름다운 음악을 듣게 했고 그렇게 해서 조금 다릅니다. 뉘앙스가. 그렇게 하고 이궁에 와서도 마찬가지로 우리는 여기에서 7번인데 여기에서 이제 연골하고 뼈가 분리되기 시작한다고 거기에 돼 있어요. 근데 우리는 여기서 뭐냐면 설골이라는 걸 만들어서 이거를 삼킬 때 아주 잘 삼킬 수 있게 썼고, 여전히 상어는 그거를 턱을 길러서 뭐를 먹을 때 아작아작 씹어 먹거나 그런 턱 힘을 키우는 데 썼습니다. 생존하기 위해서. 그 다음에 3궁과 4궁으로 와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에서도 우리는 이거를 삼키고 목소리 내고 그렇게 하는데 많이 사용했고, 물고기와 상어는 아가미 근육을 턱을 지지하는데 이거를 사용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맛이라는 즐거움을 빼면 우리는 살아갈 맛을 잊을 거예요. 되게 중요하죠. 우리가 아름다운 음악을 듣고 감동하는 것, 그리고 맛있는 음식을 먹는 것, 그리고 여기에 만일에 나중에 나오겠지만 미지신경이 여기에서 만일에 우리가 그 담당하는 부위에서 뇌신경이 나갔다 그러면 우리는 당장 하던 걸 다 멈추고 L튜브로 여기 먹어야 돼. 병원에서는 그러거든요. 그렇게 해서 그게 바로 뭐예요? 뇌졸중이라든지 우리나라 제1번 그 순환 사망원이 1위래요. 단독으로. 제일 합병증이 많고 젊은 사람으로 갈수록 지금 이렇게 확대되고 있어요. 뇌졸중이. 그래서 햄버거라든지 이런 거를 식품업계 있는 사람들도 이런 거를 해놓으면 좀 더 이거를 의식을 갖고 그런 식품 개발을 한다든지 조금 상품을 판매하는 전략조차도 바꿔질 것 같아요. 그렇게 해서 되게 저는 이게 너무너무 중요한 사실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렇게 하고 이제 이거를 좀 더 세부적으로 보겠습니다. 대충 이렇게 보고요. 자, 한번 같이 해볼게요. 이건 이제 여기서 했으니까 안 하고요. 이제 이게 사궁이 됐고, 그 다음에 인두로 내려가서 여기가 식도예요. 처음에 만들어진 게 이게 뭐예요? 이게? 예?
예?
네.
Lung이고 이거는 stomach이에요. 위장 다 아시죠? 일단 여기 밑에 있는 건 뭘까요? 간입니다. 그 다음에는 이거는 pancreas, dorsal pancreas. 그 다음 이것도 anterior pancreas고 요 밑에 gallbladder가 있고요. 그 다음에는 이게 뭐냐 하면은 난황이에요. 난황, 낭이고 이런 것들을 다 만들고 나면은 이 난황량이 거의 없어진다 그러거든요. 박사님 그렇죠.
예.
여기 나중엔 다 적어져서 없어집니다. 이게 영양분을 말하면 ATP나 마찬가지예요. 화폐. 그래서 이거가 있어야만 이걸 다 만들어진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하다 보니까 어느 것 하나 불필요한 게 하나도 없었어요. 그래서
그러니까 우리 잠깐만요. 우리 저 포유동물 태반류는 저게 이제 엄마하고 핏줄하고 연결돼가 영양분을 공급하고 탯줄로 되는 거고, 조류나 나머지 모든 동물은 저거 난황, 달걀 노른자가 그대로 들어가요. 그게 노른자를 다 쓰면 그 사라지고 그게 저게 창자가 돼버리는 거예요. 나머지 다. 네.
그렇게 해서요. 중간에 지금 시간이 올려서 제가 중간 거는 생략하고 마지막 그림 하나만 그리고 끝나겠습니다. 아까 박사님이 설명했던 건데요. 제가 전하고 싶은 메시지가 있어서 <laughs> 그릴게요. 자, 이게 설하신경이에요. 설하신경 되게 중요해요. 미주신경도 되게 중요하지만 설인신경 맞아요. 설인신경 9번 hypoglossal인데요. 이거 아까 저기라 그랬죠? 이거 상타액이에요. 상태 salivary ganglion이고 inferior salivary ganglion이고 이게 뭘까요? 이게 바로 귀죠. 옵틱이 눈이 아니고 귀예요. Optic ganglion. 그리고 위에 거가 parotid 이하선, parotid gland. 그 다음에 위에가 편도예요. Tonsil. Tonsil, 여기가 tongue이에요. 이거 다 인두하고 관련이 된 거예요. 그래서 설하신경 9번 다 물고기, 설인신경, 다 물고기에 의해서 다 온 거 우리가 다 사용하고 있어요. 그렇게 해서 이제 중요한 거는 이게 아까 박사님이 carotid body라 그랬어요. 그러면서 이거는 O2와 CO2와 pH. 그리고 여기는 sinus carotid 팽대부라 그랬어요. 그래서 압력. 그래서 아까 고립로로 말씀하셨죠. 여기에서 이제 제가 요거까지 오면서 이제 느꼈던 거는 우리가 걷고 이제 이거는 이제 아까 설인신경 hypoglossal nerve인데요. 이 모든 정보를 설인신경이 다 갖습니다. 근데 우리가 이제 O2, CO2, pH 이 말은 아주 대단한 말이더라고요. O2를 거슬러 올라가면 우리가 요번에 갔다 왔지만 35원 정도의 스트로톨말을 생각하지 않을 수가 없었어요. 거기서 나온 산소로부터 시작해서 그 다음에 CO2, 우리는 CO2를 약간 부정적인 측면에서 생각하지만 우리가 호흡하는 거는 폐가 왜 만들어졌고 아가미궁이 왜 생겼을까요? 바로 기체, 저기 뭐지? 외부 환경과의 그 기체 교환입니다. 산소와 CO2의 교환인데, 하지만 우리가 크렙스 회로라든지 그 켈빈 회로라든지 전자전대계를 배우고 나면 우리는 여기에서 저는 이제 아니 저기 뭐죠?
세포 그 한 쓰레기가 CO2였어요. 그거를 같이 배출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 정보를 여기에 carotid body에서 이거를 입력을 모아서 설인신경이, 이게 설인신경 만들어지는 데가 내가 아직 안 그렸는데 어딘지 기억나시죠? 그 어디였어요? 아까 박주환 선생님 그렸잖아요. 바로 연수예요. 연수 쪽에. 그래서 연수와 교뇌에서 10개의 뇌신경이 다 거기서 생산이 돼요. 두 개는 olfactory하고 옵틱은 저 중뇌 저 위에서 가는데 10개인데 거기에서 그 설인신경은 이 정보를 가지고 연수에 있는 호흡 중추계를 보내면은 얘가 정상적으로 계속 호흡을 그대로 쉴 것인지 아니면 빨리 쉬게 할 것인지 그런 것도 있지만 이 폐하가 되게 중요합니다. 폐하가 왜 중요하면은 폐하가 높으면은 빨리 CO2가 중탄산 그 HCO3로 만들어서 중화를 시켜야 돼요. 그게 얘가 하는 일이거든요. 그래서 하여튼간에 아직 저는 그 생리학에는 분자를 잘 모르지만 우리가 하는 요거 하나하나에는 무한한 메시지가 담겨져 있었어요. 그래서 저 이제 이거를 발표하면서, 공부하면서 진짜 꼭 발표하라고 모든 분들 앞에 권장하는 게, 저도 이제까지 이러한 메시지를 못 이겼는데 전 이거를 읽으면서 매일 내 몸에서는 나는 잠자고 실컷 하지만 내 몸에서는 아주 고도의 정보, 고도의 질서를 유지하면서 우리를 유지해 나가고 있다는 거예요. 근데 그게 항상이냐? 내가 매일 술 먹고 잘못된 행동을 하면은 내가 어느 날 그거를 못하게 돼요. 그때는 얘들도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거예요. 루틴화가 되지 않은 거예요. 그래서 건강할 때 우리 몸을 잘 지켜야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잘했어요. 그 마지막에 그 핵심이요. 생리학에서 가장 그 기본이고, 그래서 그 중탄산염 그 HCO3 그 마이너스 1가 이온 그게 그 이산화탄소가 어떤 형태로 있느냐, 우리 생체에서 중탄산염 형태로 있는 게 90%예요. 우리가 H2CO3로 있는 거는 극히 일부예요. 한 1%밖에 안 있어요. 그래서 그 중탄산염이 하는 게 뭐냐면 pH 중화량을 만들어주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 그 진짜 놀라운 거예요. 그거는 참 그걸 그렇게 의미하는 사람 좀 드물더라고. 예, 그게 저 호주 같은 대륙의 생성, 석회암지대 완전히 동일한 수식을 쓰고 있는 거예요. 진짜 그걸 보고 막 정류를 할 정도로 진짜 생체가 오묘하다는 걸 느끼는데 그거 하다 보면 중간에 양성자 계속 나오잖아요. 그 양성자를 내버려두면 식초가 된다 그랬잖아요. 강산이 돼버려요. 그럼 그 양성자를 헤모글로빈이 딱 결합해 있다가 다시 분리해갖고 산소하고 결합하고 그 과정을 쭉 설명해 줬잖아요. 네, 너무 놀라운 거예요. 하여튼, 예. 자, 그 다음.